여러분 최근 들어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으로 소액결제 대출을 많이들 이용하고 계신 거 알고 있으신가요? 최근 들어 비상금 대출 또는 소액대출 승인 조건이 까다로워지면서 당일에 3분 안에 입금 받아보실 수 있는 소액결제 대출을 많이들 이용하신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누구나 손쉽게 온라인으로 진행 가능한 소액결제 대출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소액결제 대출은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시다면 통신사에서 주어지는 온라인 결제 한도, 즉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진행되는 방법이기 때문에 신용점수와 관련 없이 진행이 가능하시며 대출 이력 또한 남지 않아 추후 중요한 대출을 받으실 때 아무런 영향이 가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소액결제 대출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 꼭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오늘 알려드릴 소액결제 대출은 다른 대출과 다른 진행 방식이십니다. 기존 대출은 서류와 신용점수를 검토하여 한도가 산출되어 승인되는 방식이신데요. 소액결제 대출은 통신사에서 주어지는 온라인 한도, 많이들 알고 계시는 배달앱 또는 쇼핑앱에서 보이는 휴대폰 결제를 이용하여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는 거래 방식이신데요. 거래 방식으로 진행되시다 보니 신용점수와 영향이 없고 서류도 필요하지 않으며 돈을 빌리는 것이 아닌 거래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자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휴대폰 온라인 결제, 즉 소액결제 또는 정보이용료 한도는 각각 따로 주어지는데요. 최대 100만원까지, 두 가지 합쳐서 200만원까지 설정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핸드폰 요금이 오래 미납되셨다면 한도가 약간 낮아지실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어떻게 소액결제 한도를 통해 현금화하실 수 있으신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소액결제 대출 신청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청 후 고정 댓글에 정식업체 홈페이지 링크로 방문하셔서 홈페이지에 카카오톡 고객센터 또는 전화를 통해 문의를 하시면 상담원이 배정되어 휴대폰을 이용하여 상품권 구매하시는 방법, 매입 과정 수수료 등 친절하게 설명해 주십니다. 본인이 원하시는 진행 방법을 선택하셔서 진행하시면 되십니다. 진행부터 입금까지는 5분 안에 진행되시며 365일 24시간 연중무휴 진행 가능하다고 하며 진행 금액은 1만원에서 200만원까지 본인이 원하시는 금액만큼만 신청해 주시면 된다고 하십니다. 이용이 필요하신 분들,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문의해 보시면 도움되실 것 같습니다. 유익한 대출 가이드 되셨길 바라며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